내가 곧 하나님이 되는 길, 그게 종교입니다. 내가 곧 부처가 되는 길, 그게 종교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. 보라, 천국이 지금 네 앞에 있느니라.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에요. <laughs> 내가 지낸 말이 아니고. 음. 그래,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고 잘못된 이데, 이데올로기, 잘못된 개념들이 너무 많이 사람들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. 종교를 믿는 사람들. 이 종교를 잘못 믿어서 그래요. 불교든 기독교든 천주교든 똑같아. 잘못 믿어서. 내가 부처가 되고, 내가 관세음이 되고, 내가 하나님이 되고, 내가 알라가 되는 그 길로 우리는 가야 됩니다. 내가 부처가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 진짜 완전하게, 필수 불가결하게, 절대 빼뜨려 가지 못하게 행복할 수 있습니다.